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이번 주에는요, 저희가 종교의 기원이라는 프로이트의 저작 중에서 토템과 터부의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자, 토템과 터부에서 이야기하는 핵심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지난주에 우리가 배웠던 오이디푸스 콤플렉스 기억하시죠? 아동이 엄마의 품을 떠나가지고 아버지의 여러 가지 도덕적 원리들을 우리가 이제 적용을 하고 그걸 이해를 했을 때 사회에 나갔을 때 원만한 정체성을 갖고 유지할 수 있다는 관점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원시 시대의 그런 민족과 그런 집단에서도요, 자기의 이제 그런 이제 여동생이나 누나, 엄마하고의 관계를 조금은 독립적으로 구별한 뒤에 아버지로부터 이제 여러 가지 도덕적 원리를 차용해서 아버지의 은유를 통해 사회에 나가서 우리는 그런 부분의 원리 원칙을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구분하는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요, 이 사회의 이 근간의 법들을 우리가 유지한 것도 우리가 해야 될 것들과 말아야 될 것들로 이것이 나뉜다는 것이, 사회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법과 아버지의 은유가 필요하다는 것이 토템과 터부의 핵심 내용입니다.